안녕하십니까. 뉴스 스케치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수요일 인터넷 뉴스 보니까 한국 사회에 퍼진 갑질을 지적한 씨엔엔이라고 성차별, 왕따 등 사회 병적 행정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회 병적 문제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씨엔엔에서는 칠월 사일 현지시간 한국에서 직장인들이 출근을 제외하면서 갑질도 돌아오고 있다. 이는 한국의 고율적인 직장 문화라고 전했습니다. 씨엔엔은 시민단체 직장갑질 일일구와 공공상생연대기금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엠브렘 퍼블릭에 의뢰한 결, 조사 결과를 인용, 사회적 거리두기가 유지된 지난 삼월 조사에서 직장 내 괴롭힘을 경험한 비율이 이십삼 점 오 퍼센트였지만 지난달 조사에서는 이 수치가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육 점 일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했다고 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 평화, 안전을 흔드는 이슈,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왕따, 직장 내 뭐 집단 성추행, 성희롱 등, 그리고 직장 내 상사 갑질 등, 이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로 뭐 공산주의 국가에도 똑같이 있습니다. 이런 게 직장 내 갑질이 있을 거, 괴롭힘도 있고, 인간 사는 사회는 공통적인 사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민을 안전한 이슈를 해가지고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직장 내 상사 갑질 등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그 많은 전문가의 집단 및 예방, 대책을 세웠고, 어, 전 대한민국 학교, 직장, 그리고 공공기관에서도 교육을 했으나 현재도 모르는 곳곳에서 직장 내 괴롭힘, 성희롱, 직장 내 상사 갑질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을 안전을 흔드는 이슈, 안전이라 할 수도 있고 평화라도 할 수 있고 두 개 다, 아, 뭐 뜻하는 내용은 비슷합니다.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상사 갑질 등 현재 우리나라에 벌어지고 있는 개인별 예방 및 대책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아, 그리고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상사 갑질 등에 대해서 사례 몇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태백경찰서입니다. 태백경찰서 여경 집단 성추행 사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오일 태백서에 신고했으나 면직 대처로 강원도 경찰청에 신고하여 해당자 징계돼 해당자가 총 열여섯 명이 됩니다. 태백서장은 제주도로 문책적 인사를 갖고, 어, 징계 결과 해임 처분이 두 명, 정직 강등 세 명, 경징계 일곱 명, 그리고 직권 경고가 네 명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서장은 원래 제주도 태생이고 고향이 전라도라던데 제주에서 근무하다 승진해서 태백서 서장으로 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 문책인사고, 문책 인사라고 다시 제주도로 어, 경찰청으로 근무를 인사조치했는데 이걸 문책 인사로 볼 것인지 의문입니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역시 어, 도마뱀 꼬리 자르기처럼 최고 책임자는 손, 솜방망이 처벌로 어, 끝나고 있습니다. 태백 경찰서였습니다. 다음은 포스코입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 직장 내 여직원 성희롱 성폭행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 약 한 달 전에 있, 있던 일이었습니다. 포스코 포항제철소 여직원은 같은 부서에 근무하는 직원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다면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성추행 혐의로 직원 두 명, 성희롱한 직원 두 명도 고소했는데 포스코에서 해당자 네 명을 면직 처분했습니다. 집 간접 관리 책임자 포항제철소장 등 임원 여섯 명을 경고, 감봉, 보직 해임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보면은 어, 처음에 성희롱이 있었습니다. 성희롱, 성추행, 결국은 나중에 성폭행으로 발전했습니다. 이 직원이 신고를 했으나 해당 부서에서 면직 처리한 바람에 결국은 성폭행을 당하고 결국은 경찰이라는 사법기관에 고소하게 이르렀습니다. <clears throat> 아, 다음은 대구 소방안전본부입니다. 말도 많고 타, 탈도 많은 대구 소방안전본부입니다. 이거는 직장 내 상사의 갑질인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입니다. 어, 유월 이십일이 지난달이니까 오월달 오월 이십일 됐겠네요. 대구 중부 소방서 소속 소방관 A씨가 상사의 갑질을 견뎌 못해 삼 층 높이 소방서 옥상에서 투신했다고 이일 밝혔습니다. 다행히도 햇빛 가림막이 완충 역할을 해서 목숨 건졌지만 오른쪽 무릎이 심하게 부러지는 중상을 입고 입원 치료를 받, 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현재 완쾌됐는지 모르지만 어, 무릎뼈가 부서져서 장애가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A씨 부서 상급자인 B씨는 평소 A씨에게 과도한 업무지시를 내리고 모욕적인 발언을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A씨는 평소 우울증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 대구 소방안전본부였습니다. 어, 다음은 신한카드입니다. 이거는 직장 내 왕따인데 집단 괴롭힘. 근로복지공단이 수년 동안 직장 내 거리, 에, 괴롭힘을 호소하다가 이천십팔 년 사월 스스로 목숨을 끊은 신한카드 여직원에 대하여 뒤늦게 산재를 인정했습니다. 내용은 복직 후 근무 장소 및 직무가 변경된 점, 정신과 의무기록에도 업무 관련 애로사항을 호소한 점, 업무 체계에 대한 불안과 갈등으로 업무상 스트레스를 호소한 점, 지속적으로 낮은 인사고과를 받고 승진에서 누락된 점, 어, 상사가 어, 갑질을 하니까 결국은 이걸 집단 괴롭힘으로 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상사가 이렇게 대하니까 그 주변 사람도 위에 상사한테 찍힐까봐 해당 직원한테 집단 따돌림 뭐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신한카드였습니다. 다음은 부산광역시 소방방재본부 소속입니다. 요거는 직장 내 왕따인데 어, 서른한 살 초임의 소방관이 이십일 일 오후 어, 스스로 세상을 등지고 가족에게 발견됐다고 합니다. 어, 부산소방서는 어, 강소방사 직속 상관인 팀장을 조사한 결과 갑질을 한 정황이 발견되어 직위해제했다고 합니다. 팀장은 고인을 소방호스를 잘 다루지 못한다며 어, 심하게 문책하고 어, <clears throat> 그 팀원이 여러 사람이 보는 앞에서 문책하는 등 스스로 어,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도록 했다는 얘기입니다. 팀장이라는 사람이 얘 갑질하니까 그 대원들도 어, 그 사람들 자연히 그런 식으로 대하지 않나 뭐 그렇게 봅니다. 여기서 계급이 소방서로 되어 있는데 원래 소방서 초임 직급이 소방사입니다. 어, 직장 내 괴롭힘, 직장 상사 갑질 등을 경험했다면 어떻게 대할 것인가? 어, 성폭행은 당연히 사법기관인 경찰이나 그, 경찰에 고소해야 되겠고, 왕따, 성희롱, 상사 갑질은 직장 내부기관에 신고하고 변화가 없다면 외부기관에 신고해야 되겠습니다. 참고 견디지 말고 바로바로 신속하게 신고하여 더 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조처를 해야 됩니다. 요거는 저, 어, 고용노동부 홍보자료 때.